Anonymous. Lane.
네, 반갑습니다. 활빈당입니다. 오늘 강의 녹화를 할 건데 거상 정령을 하나하나 알아보려고 합니다. 지금 제 블로그를 이렇게 띄워놨는데 혹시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블로그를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블로그 주소는 영상 마지막 부분에 편집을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정령 같은 경우에는 캐시템이긴 하나 사냥시 그 역할에 맞게 도움을 주는 친구인데, 또 정령 친구들 종류들을 몇 가지 알아보기 전에 요거를 보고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정령을 보게 되면 요거는 지금 제가 이제 거상장에서 이제 거상장 홈페이지에서 이제 따온 건데 8가지가 있어요. 우선 1번 정령 보관소에 3마리를 부동한 종류의 정령을 보관할 수 있지만 전투 시에는 한 마리만 사용할 수 있다. 2번 수호부와 달리 전투 시 바로 적용이 된다. 3번 파티 시 다른 종류의 정령은 동시에 전원에게 효과한다. 같은 종류는 중첩되지 않는다. 4번 불의 정령 공격력과 다른 패시브 장수, 의복의 공격력은 중첩이 된다. 5번 물의 정령, 바람의 정령, 수호부, 신수부와 중첩 사용 가능. 6번 전투 시 정령이 죽으면 효과가 사라진다. 7번 용병처럼 단독 컨트롤이 가능. 용병칸은 차지하지 않는다. 8번 전투당 7미도 2상승 이라고 적혀 있어요. 8가지 이렇게 있는데 숙지를 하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정령 장점이라고 하면 우선 2번 수호부는 본캐가 공격해야 발동이 되는데 정령은 그 필드에 들어오자마자 발동이 됩니다. 예를 들면 청룡부는 본캐가 공격을 해야 발동이 되잖아요. 근데 정령은 그렇지가 않아요. 그냥 사냥 필드에 들어오자마자 발동이 돼요. 그래서 좀 장점이라고 생각이 됐고, 3번 파티시 사냥, 다클라 사냥할 시 다같이 적용이 돼요. 예를 들면 수호부, 현무부 같은 경우 현무부가 이제 탐하저 저항을 올려주는 신수부잖아요. 근데 그 클라에만 적용이 돼요. 이게 되게 단점이죠. 다 같이 적용이 되면 좋을 텐데 하나만, 한 클라만 적용이 되니까 약간 그게 좀 아쉽고, 하지만 정령 같은 경우에는 다클라 사냥할 시 다 같이 적용이 됩니다. 4번 불의 정령 같은 경우 공격력을 올려주는 정령인데 공격력 올려주는 패시브와 중첩이 되고 의복의 공격력도 중첩이 돼서 효과를 확실히 받을 수 있다. 요거 되게 좋아요. 뭐 예를 들면 향우나 미나모토, 그 다음에 공격력 올려주는 패시브잖아요. 근데 불의 정령 최상급이나 최상급까지 올린 다음에 또 플러스 알파로 공격력 올려주니까 효과를 확실히 받을 수 있죠. 5번 물의 정령, 바람의 정령, 신수부, 청룡부와 효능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중첩 사용이 가능해서 효과를 더더욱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거는 제 경험인데 제가 다문 유저예요. 다문 유저인데 중앙으로 이제 가서 몬스터들이 잡는데 중앙으로 가는 거리가 있잖아요. 우선 청룡부를 한번 터트리면 이동 속도가 빨라져요. 근데 바람의 정령 같은 경우에도 효과가 아군의 이동 속도를 빨라지게 하는 효과가 있어요. 중첩이 되니까 더더 빨라지는 거지. 그러면 이제 클리어 타임이 확실히 이제 감소가 되니까 훨씬 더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 7번 용병칸을 차지하지 않아요. 이거 되게 좋은 거예요. 용병칸을 차지하는 점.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 이제 알아보도록 할게요. 물의 정령 같은 경우에는 뭐 적군의 속도를 늦춰주는 효과, 그리고 본인보다 고래 사냥터에서 사냥하거나 컨트롤이 힘든 사냥터를 가게 되면 꼭 필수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라 모든 사천왕한테도 꼭 필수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바람의 정령. 바람의 정령은 이제 적군, 아군 속도를 빠르게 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뭐 지금 제가 적어놓진 않았는데 다문 유저한테도 필수고요. 그 다음에 반자사한테도 필수죠. 반자사는 이제 한번 클릭하면 들이 저절로 사냥하게 되는데 빨리 움직여줘야 되잖아. 그래야지 이제 클리어 타임이 줄을 수 있으니까 뭐 반자사한테도 꼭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불의 정령. 불의 정령은 이제 공격력을 올려주는 정령이에요. 아까도 이제 앞전에 말했는데, 우선은 불의 정령 필요성은 본인이 이제 데미지, 극딜을 원하고 격수가 힘의 스탯을 올려주는 장수, 그 다음에 사천왕. 뭐 사천왕이라고 하면 지국천왕이겠죠. 지국천왕은 힘을 올려주는 사천왕이기 때문에 불의 정령을 쓰게 되면 훨씬 더 이제 극딜을 극딜을 이제 극딜이 나오겠죠. 그리고 패시브, 향후 미나모토 등 공격력 올려주는 장수 세팅, 장수를 쓰게 되면 훨씬 더 이제 중첩이 되니까 훨씬 더 이제 좀 더 데미지가 세지겠죠. 네 번째, 정령, 번개의 정령인데, 이제 다클라 사냥할 때 많이 씁니다. 보통 이제 3클라 같은 경우 본인이 이제 마저 타준 세 가지를 이제 나눠 사냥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번개 정령은 이제 마저 클라에 들어가겠죠. 이제 마법 저항을 올려주는 패시브니까. 지금 제가 여기 이제 상급까지 이게 해놨는데, 지금 제가 이제 녹화하는 시점에서는 이제 최상급까지 나왔습니다. 최상급까지. 그리고 마지막 땅의 정령. 땅의 정령 같은 경우에도 번개의 정령과 같이 다클라 사냥할 때 사용이 됩니다. 이것도 물론 타저 클라에 들어가면 효과를 꼭 타저 클라에 들어갔다고 해서 효과를 주는 건 아니고, 보통 타저 클라에 넣어요. 맹호 클라에. 저도 다클라를 사용해 봤는데 좀 불편한 게 좀 있더라고요. 이제 다클라는 이제 본진 타격이 되게 많잖아. 많긴 때문에 정령으로 이제 저항을 좀 올려주면 그나마 덜 터진단 말이야. 그래서 저는 꼭 번개의 정령과 땅의 정령, 다클라 했을 때 꼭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는 만약에 번개랑 땅의 정령 같은 경우에는 빨리 했으면 좋겠어. 왜냐면 이게 얘네들이 이제 신수부, 아니, 정령 그 친밀도를 빨리 최상급이나 상급까지 올려야 되잖아. 근데 그게 되게 어려워요. 생각보다. 정령작이 되게 어렵단 말이야. 최대한 그냥 초보 때부터 그냥 새로 키웠을 때 그때 정령을 구입해서 정령작을 했으면 좋겠어요. 나중에 레벨 약간 클라 캐릭이 이제 고렙이 됐을 때 되게 어렵단 말이야. 그때 이제 정령작 하기에는. 그러니까 저렙 때 정령을 사서 그때 이제 정령작과 같이 열렙을 하면서 저렙부터 뽑아서 크는 과정이 되게 크는 과정을 밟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아무튼 제가 이제 블로그를 통해서 이렇게 한번 소개를 이렇게 해드렸어요. 이것도 당연히 편집을 해서 유튜브에 이제 올릴 건데, 녹화 강의를 이렇게 하려고 업데이트를 계속 진행을 할 건데, 마지막에 아까 말했듯이 블로그 주소를 띄워 놓을 테니까 한번 방문해 주셔서 한번 보시면 좀 더 영상도 보고 블로그도 와서 보면 훨씬 더 이해가 훨씬 더 빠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이제 녹화 강의를 여기까지 이제 마치도록 할게요. 네, 안녕.